한나는 좋은 조건에 훌륭한 남편과 살고 있었지만 한 번도 행복한 적이 없는 그런 여자예요. 비교의식 속에 불행한 실존이라는 거죠. 아무리 남편이 잘해주고 아무리 남편이 사랑을 베풀어도 그는 자기가 없는 것밖에 보이지 않아요. 자기가 없는 것을 통해서 스스로 불행한 여자라고 단정 짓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가서도 슬퍼하는 거예요. 우리는 나보다 잘 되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있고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못 견뎌요. 비교의식에 사로잡혀서 너무 불행했던 이 여인. 근데 이 두 여인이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의 삶에 대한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니까 이들의 고통은 오히려 하나님 나라로 가는 소중한 경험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려운 일, 힘든 일은 하나님이 왜 주시냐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만약에 한나가 처음부터 이 좋은 집안에 이렇게 좋은 남편의 자녀까지 있었으면 하나님 찾았을까요? 여러분의 고난과 과거의 힘겨운 고통들이 여러분을 망치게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상처는 그렇게 우리를 망가뜨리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부족한 부분들을 그 공간 속에서 그분을 인정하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기에서 주님을 인정하면 우리 삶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